자, 올해 어, 이천사 년도부터 처음으로 이제 열무하고 얼갈이 김치를 햇김치 담는 거예요. 이제 지금부터 담기 시작하면 여름 내, 아마 지금서부터 이제 여름 내 이제 얼갈이 뭐 열무 김치 담는 거 밖에 없죠. 그래서 열무가 서른, 마흔 단, 사십 단, 그리고 이렇게 얼갈이가 약해요. 예. 이게 한 단인데 아주 약해요. 그래서 이건 그 오래 절이면 안 돼요. 살짝 절여가지고 이제 김치를 담을 거거든요. 그래서 얼갈이 열무 김치 지금부터 다듬고, 음, 절이고 씻고, 어, 해서 오늘은 얼갈이 열무 김치 담는 날. 자, 이제 준비물, 열무 얼갈이 준비물, 그 육십 단, 열무하고 얼갈이를 합쳐서 육십 단. 근데 이제 얼갈이가 더 작아요. 어, 얼갈이는 삼분의 일, 그리고 열무는 삼분의 이 정도. 육십 포기를 이제 배, 사과 갈고, 이건 이제 마른 고추예요. 이거 갈고, 양파 갈고, 어, 이건 썰고, 이거 풀, 고춧가루 이제 이렇게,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거 이제 썰고 갈고 다듬고 해가지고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보인입니다. 인사가 늦었습니다. 어, 장만하고 뭐 준비하고 이러니까 인사할 시간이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양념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사과하고 양파 채수로 간 거, 이거는 이제 그 마른 고추 갈은 거, 이 씨 그냥 그대로 쓸 거예요. 이거는 얼갈이하고 열무기 때문에.
고추 갈으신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액젓. 우리는 멸치 액젓 쓰죠? 그죠?
네, 멸치액젓이요.
자, 그리고 이건 매실. 우리는 설탕 안 쓰죠? 매실, 매실만. 마늘.
마늘 많이요.
마늘은 넉넉히. 생강.
조금.
그리고 이거는 풀이에요. 풀, 밀가루 풀. 풀은 좀 낙낙히. 열무에는 풀을 좀 낙낙히 써서 넣어야 돼요.
자, 이제 대충 됐고, 고춧가루 열 근. 우리는 고정적인 거 하기 때문에 어, 딱 하면 딱 나와요, 밥이.
똑같은 고춧가루예요. 맨날 저희는.
네, 그러죠. 이렇게 고춧가루 열 근.
이것도 좀 불어야죠.
그러죠. 이제 이거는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이것도 안 돼요.
너무 빨개도 안 되죠.
텁텁해. 그냥 어, 들어간 듯 안 들어간 듯. 그러면 열무는 익어도 맛있잖아요. 어, 그냥 드셔도 맛있고 또 새콤하게 익어도 맛있고.
요즘엔 맛있어요.
네, 지금 이제 담기 시작하는 거니까 이제.
김장김치보다 요즘에는 햇김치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열무김치, 김치 그런 것도요.
그렇죠.
열 개 안 넣어도 되죠?
에? 네네.
깨는 안 넣어도 되죠?
깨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근데 어, 여름, 여름에는 깨를 안 넣어도 되는데 지금은 깨를 좀 넣는 게 더 맛있죠? 조금 넣어볼까요? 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살짝, 음, 살짝.
조금만요.
뭐든지 양념은 어, 과일은 많이 들어갈수록 좋아요. 근데 고춧가루는 많이 들어갈수록 텁텁한 맛이 이제 생기니까, 너무 뻑뻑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지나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더 맛있어요.
네. 자, 이제 불으라고 놔둘게요.
열무김치 같은 거에는요. 깨는 조금 이따 넣으세요.
네, 지금은 장갑 끼워서.
어, 아, 저도 이거 해서 못 꺼내니까 나중에 해주세요.
자, 이제 배추, 아, 저기 얼갈이 씻으러 가겠습니다. 씻는 동안 이제 불게 놔두고요.
이건 너무 약하니까 막 버무리면 안 돼요.
살살살요?
살살. 그러니까 열무 한 자락 깔고 얼갈이 한 자락 깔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포장할 때 이걸 자꾸 만지면
풋내 날까봐요?
그러죠. 약하니까.
근데 연하긴 하잖아요.
아주 연하니까.
이게 맛있어요.
자, 간을 한번 봐봐요. 열무하고 얼갈이를 같이 줘볼까요?
아, 너무 큰데요?
어?
네. 음, 맛있어요. 짜지 않고 심심하겠어요. 그죠?
음,
연하죠?
엄청 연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 자락 깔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놓고 또 한 자락 깔고.
너무 연해가지고 같이 섞어가지고 못 절였어요.
음, 뭐? 그래서 따로 절였잖아요. 음, 이건 지금은 따로 절여야 돼요. 왜냐? 음, 얼갈이하고 열무하고 같이 해버리면, 그리고 잘못하면 풋내 나서.
풀 들어갔는데도 풋내 나요?
아, 그럼요. 이렇게 살살 이렇게 버물렀다가 무쳐만 넣는 거예요, 양념은.
일단은 묻혀, 이렇게 묻혀놔.
네, 그랬다가 이제
조금 이따 숨 죽겠죠?
숨 죽으면 이제 포장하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묻히실라 그러죠?
이렇게. 그러죠. 왜냐? 여기서 좁은 데서 묻히면 막 지 엉클어지니까. 이거 살짝만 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버물버물 하시는구나.
예, 그랬다가 이제 포장할 때 양념, 이게 숨이 죽으면 이제 양념이 골고루 골고루. 음.
맛있어 보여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또.
맛있네요.
연, 연하고 맛있죠?
아, 빨리 담아서 정신공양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오늘 점심이 너무 늦었어요.
아, 음.
김치하는 날이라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건 열무 얼갈이 김치. 올해 처음 이제 나, 이제 나오는 거죠. 간은 그렇게 짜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맵지 않고. 근데 얼갈이가 너무 연해요. 열무도 그렇고 연할 때는 안 만지는 게 수예요. 너무 많이 만지면 풋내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만지지 않는, 음, 이뻐해질 일이 없다는 거죠. 너무 열무를 이뻐하면 안 돼요. 그냥 대면대면 해야지 맛있지. 이뻐 이뻐 하면 풋내 나요. 음, 근데 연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제 열무 하나 먹어볼까요? 음. 이렇게 담아보았습니다. 이게 육십 단이에요. 이건 날걸로도 맛있지만 이거도 맛있거든요. 음, 도착하면 냉장 보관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